자, 아름다운 흰머리 실버 영화 탑텐을 하고 있습니다. 와이낫 세 가지도 알아봤고요. 자, 그러면 진욱이와 함께 순위 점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름다운 흰머리 실버 영화 탑텐 십 위는요?
죽기 전에 해야 할 것이 뭔지 적어보자.
적어보자.
네, 첫 번째는 세상에서 제일 예쁜 미녀와 맛있는 치킨 먹기.
미녀와 맛있는 치킨 먹기.
두 번째는 갓 튀긴 케이에프씨 오리지널 치킨 먹기.
오리지널 치킨 먹기.
세 번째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맛있는 치킨 먹기.
맛있는 치킨 먹기.
바로 버킷리스트.
치킨 버킷리스트. 구 위는요?
오셔서 가을을 만끽하세요. 인도의 궁에서 멋진 저택과 함께 먼지가 좀 있고 새똥도 좀 있고 근데 문도 좀 없고 한데 치우면 됩니다.
많고 없고 치우면 되죠.
Best Exotic 메리골드 호텔.
메리골드 호텔. 팔 위는요?
여기 데킬라 한 병 더, 그리고 레몬 좀 더 가져와.
데킬라, 레몬,
아, 죄송합니다. 레몬이 없고 라임이 있는데.
라임,
뭐? 레몬이 없어? 라임이 있다고?
라임.
그럼 라임이로 하지. 파리는 라임이!
레몬 없으면 라임이로 드시고요.
라임이요?
자, 칠 위는요?
저기 라면 먹으러 왔어요.
저기 라면 먹으러 왔어요.
쉿, 얼른 들어와. 우리 함께 손 꼭 잡고 라면 먹자고.
들어와.
칠 위는 밤에 우리 영혼은
라면 먹으러 왔어요. 육 위는요?
술래잡기, 고무줄놀이, 말뚝박이, 망가기, 말타기 놀다 보니 웬 총각이 나타났다네. 라벤더 연인들.
라벤더 연인들. 오 위는요?
퐁당 번다 돌을 던져라 송어 월터 잡혔다.
퐁당 본다. 돌을 던져라. 손을 잡혔다.
놔줬다 잡았다 놔줬다.
잡았다. 잡았다.
오이는 황금 연못.
골든 폰다. 네. <laughs> 사 위는요?
네.
오토상 호가상 오사미 오사미 가나이가 소근소근 아니었을까 뭐가 이럴까.
쌍.
자, 사위는 동경이 이야기까. 동경 이야기.
동경 이야기. 삼 위는요?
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송이뿐이라고.
묻지도 따지지 말고 속이 분이라고.
송이뿐이라고.
묻지도 따지지 말고.
송이뿐이라고.
묻지도 따지지 말고.
에이, 미친, 진짜 그냥 똥 싸지 말고 그냥 똥 먹지나 말고 그냥 그대를 사랑합니다.
삼 위는 그대를 사랑합니다.
그대를 사랑합니다.
이게 돌아버리겠네 그냥.
이 위는요?
야, 다 달력 여자 달력 갖고 있어.
아?
어 진짜? 야 봐봐 봐봐. 자, 일월부터 보여준다.
진짜?
자, 짜잔.
진짜? 진짜?
뭐야 이거 할머니 아니야?
뭐야?
에? 삼월은 이거 우리 엄마인데? 얘는 Calendar Girls.
켈더거즈. 와이나 첫 번째는요?
호프 스프링스입니다.
와이나 두 번째는요?
Second Hand Lions.
와이나 세 번째는요?
어, 사랑할 때 버려야 할 아까운 것들.
네, 김 피디의 What the hell?
Expendable 팬다.
네.
<laughs> Expendable 팬다.
진욱이의 아따바는
네, 라스베가스.
라스베가스까지 알아봤고요.
네.
막무가내 신체 공격 영화 list up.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.
Top ten.